나의 이 순간이 인류 과학 발전의 미래이기를.
환자가 일상생활로 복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재활치료. 만약 사람 대신 로봇이 환자의 재활치료를 돕는다면 어떻게 될까?
숙련된 물리치료사들은 환자들하고 교감을 합니다. 환자들에게 동기부여를 하고 환자의 재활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반면에 로봇은 그 어려운 재활 훈련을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정확하게 훈련시키는 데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한국과학기술연구원에서 개발하는 보행재활 로봇은 위에 그 두 가지 장점, 즉 물리치료사의 소통 능력, 교감 능력과 로봇의 그 반복적이고 정확한 훈련 기능을 결합해서 환자에게 필요한 환자의 의도대로 움직이고 환자의 동기부여를 정확하게 할 수 있는 환자 맞춤형 보행재활 로봇을 개발하는 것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그 점을 개선하기 위해 최근 환자 주도적 맞춤형 재활훈련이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떠오르고 있다. 환자 주도적 재활훈련이란 걷고 싶은 대로 걷는 보행 의도를 반영하고 뇌 활성화 모니터링을 통한 뉴로피드백을 제공하며 환자의 생체 신호를 측정해 분석하고 부분 재활이 가능한 환자 맞춤형 재활훈련을 말한다. 한국과학기술연구원 김승종 박사는 최근 늘고 있는 뇌졸중 환자의 보행을 도와주는 재활 로봇을 개발하고 있다.
네, 저희 한국과학기술연구원에서 개발한 코웍은 뇌졸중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보행 재활 로봇 시스템으로서 뇌 신호나 생체 신호를 이용하여 환자에게 맞는 맞춤형 보행 패턴을 제공하여 좀 더 자연스러운 보행 패턴으로 재활 훈련이 가능한 보행 재활 로봇 시스템입니다.
앉아있던 환자가 일어나 걷고 계단을 오를 수 있게 도와주는 재활 로봇들. 기존에 선보였던 대부분의 재활 로봇들은 주로 척추 손상 환자를 대상으로 한다. 이에 비해 뇌졸중 환자의 재활은 힘 균형을 맞추기 힘들고 마비 증상 또한 좌우가 다르고 사람마다 다르며 상지와 하지가 같이 마비가 오는 경우가 많다. 따라서 양쪽을 따로 만들어야 하는 어려운 과정. 연구팀은 뇌졸중 편마비 환자의 보행기능 회복을 위해 인체공학적 특성을 반영하는 착용형 하지운동 재활 유닛과 제어 시스템을 구축했다.
또 환자 맞춤형 보행 패턴 생성 알고리즘과 환자의 의도에 따라 운동 궤적을 다르게 만들어주는 Assist as Need 제어기를 개발했으며 생체 신호 분석을 통해 환자의 보행 의도를 실시간 인식하는 게 가능하다. 무엇보다 실제 보행에 도움이 되도록 능동적인 골반 구동에 의한 균형 감각 훈련이 가능한 것이 기존 개발된 로봇과의 차별점이다. 이러한 재활 로봇을 통해 환자는 균형 감각뿐만 아니라 보행 감각과 능력이 개선되고 지면 반발력이 좋아지며 자기 주도형 재활 훈련을 통해 뇌 가소성을 촉진할 수 있게 된다.
코워크는 pelvis를 포함한 외골격 로봇과 body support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어서 좀 더 자연스러운 보행 패턴으로 재활 훈련이 가능하고, 훈련 중에도 body support 시스템이 로봇과 연동이 되어 환자의 자중을 지탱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코워크 시스템은 병원에서 환자들을 대상으로 임상실험에 들어가게 된다. 이를 통해 효과를 입증하고 현장의 재활치료사들의 의견을 반영해 시스템을 개선하는 과정을 밟게 된다.
궁극적으로 저희가 바라는 바는 보다 좀 가격이 낮고 안전하고 가볍고 멋진 그런 보행자 로봇을 상용화시켜서 일반 사람들이 보다 널리 이용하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드는 그것이 저희가 원하는 목표가 되겠습니다.
뇌졸중 환자의 보행을 돕는 로봇, 이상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